민수기 26장 5절로 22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장자는 르우벤이라. 르우벤 자손은 하녹에게서 난 하녹 종족의 발루에게서 난 발루 종족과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종족과 갈미에게서 난 갈미 종족이니 이는 르우벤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가 43,730명이었더라. 발루의 아들은 엘리압이요 엘리압의 아들은 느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이라. 이 다단과 아비람은 회중 가운데에서 부름을 받은 자들이니 고라의 무리에 들어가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여호와께 반역할 때에 땅이 그 입을 벌려서 그 무리와 고라를 삼키매 그들이 죽었고 당시에 불이 250명을 삼켜 징표가 되게 하였으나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시므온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느무엘에게서 난 느무엘 종족과 야민에게서 난 야민 종족과 야긴에게서 난 야긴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과 사울에게서 난 사울 종족이라. 이는 시므온의 종족들이니 계수한 자가 22,200명이었더라. 갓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스본에게서 난 스본 종족과 학기에게서 난 학기 종족과 수니에게서 난 수니 종족과 오스니에게서 난 오스니 종족과 에리에게서 난 에리 종족과 아롯에게서 난 아롯 종족과 아렐리아에게서 난 아렐리 종족이라. 이는 갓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40,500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은 에르와 오난이라. 이 에르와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고 유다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셀라에게서 난 셀라 종족과 베레스에게서 난 베레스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이며 또 베레스 자손은 이러하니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종족과 하물에게서 난 하물 종족이라. 이는 유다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76,500명이었더라. 아멘. 출애굽 1세대가 가고 출애굽 2세대가 등장했습니다. 가데스바네아에서의 그 거역 사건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광야를 40년 돌게 되었고, 40년을 돌게 되어지는 그 한 가지 목적은 하나님께 거역하였던 1세대들이 죽기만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민수기를 묵상해 올 때 근 38년의 시간을 뚝 뛰어넘어 갑자기 이제 에돔 조손 땅까지 와 있는 것을 우리는 마치 타임머신을 탄 것처럼 그렇게 읽었던 기억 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은 한 가지 계명만 주셨죠. 이스라엘의 거룩을 유지하기 위하여서 주시는 그때의 법규는 하나였습니다. 시체를 치우는 법. 그 시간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갔을 것이고 많은 일들이 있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도 기록하지 않으셨습니다. 기억할 필요도 없고 기록할 필요도 없다. 여러분, 그걸 읽으면서 저는 정말 저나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앞에 그 모양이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되겠다. 기록할 필요도 없고 기억할 필요도 없는 여러분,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서야 되겠습니까? 어찌되었든지 간에 날아가는 시간과 같이 40년의 시간, 긴 시간이지만 또 어떤 면에서는 순식간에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간 시간이었을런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흘렀고 출애굽 2세대들이 등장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완전한 세대 교체를 이루었고 새로운 구성원이 이제 등장했습니다. 그런데 그 일들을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오늘 우리가 르우벤, 시므온, 갓, 유다 지파의 명수를 계수를 하면서 어느 종족이고 누구에게서 났다라고 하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일러주십니다. 숫자 자체가 많이 목적이었다라고 하면 어느 지파는 몇 명이다, 어느 지파는 몇 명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될 텐데, 어느 종족에 누구에게서 난 아들이고 또 심지어 우리가 넌뜻 넌뜻 나오는 것은 이 사람은 어떻게 되었고 어떻게 죽었고 이런 내용들도 있고, 그 내용들이 읽기에 좋은 내용만 있는 게 아니고 읽기에 아, 이런 안 좋은 일 속에 이 사람들도 있었구나 라고 하는 것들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뭘까? 출애굽 2세대들이 등장하였는데 새롭게 등장한 이 사람들은 1세대 사람들과 상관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이어지는 연속선상에 있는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은 알려주고 싶으신 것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가 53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앞서 보냈던 많은 사람들 계십니다. 사정이 있어서 우리 교회를 떠난 분도 있고 또 돌아가신 분도 있습니다. 떠나고 돌아가신 분들을 보면 그분들이 매사에 완전 무결했던 것은 아니에요. 그 가운데 믿음 좋은 분도 있었고 믿음이 별로 본받을 만한 믿음이 아닌 분도 계셨고, 믿음은 좋은데 말이 너무 거친 분도 계시고, 지혜로운 분도 계셨고 그렇지 못한 분도 계시고, 여러 가지 실수하는 분도 계시고 여러 분들이 있었습니다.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이 3000년 전, 이 3000년, 2500년 전에, 3500년 전에 이 이스라엘 사람들과 우리와 여러분 다른 것은 뭐 입고 다니고 뭐 먹고 뭐 타고 다니냐만 다르지 사람의 생리는 같습니다. 사람의 생리는 같아요. 이 사람들은 낙타 타고 다니면서 시험 들었다면 우리는 지하철 타고 다니면서 시험 드는 거고, 이들은 텐트 속에서 즐거워했다면 우리는 아파트에 살면서 즐거워하는 것만 다른 거예요. 여러분 똑같습니다. 사람의 삶은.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앞서 보냈던 많은 분들을 생각하였을 때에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우리는 그분들 뒤에 서 있다는 거예요. 그분들 뒤에 서 있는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 사실이 왜 중요하냐? 1세대들 뒤에 2세대들이 서 있다는 것을 인정할 때에 그때 비로소 빛나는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신실하심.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신실하시다라고 하는 뜻이 무슨 뜻입니까? 가장 쉽게는 변함없는 분이시다. 변함이 없는 분이시라 자기의 뜻하시고 자기의 목적하시고 자기의 약속하신 것은 어떠한 일이 있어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시다 라고 하는 내용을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이런 진흙탕 가운데 푹 빠져 계시지 아니하고 진흙탕에서 한 발 떨어져서 진흙탕과는 상관없이 그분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아름다운 뜻은 개별적으로나 집단적으로나 공동체 전체를 통해서 이루어 가시는 분이시다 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 뭐라 그래요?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그러면 여러분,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신실하셨던 분인 것처럼 우리 교회의 모든 역사에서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여러분의 개인의 인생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그러니 우리는 나의 처지를 신뢰하지 않고 나의 환경을 신뢰하지 않고 지금 내 생각이나 지금 내 느낌을 신뢰하지 아니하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한다. 그래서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이다. 여러분, 그 우리 믿음의 근저는 그렇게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성경에는 참 많은 족보들, 톨레도트가 나오는데 우리가 이 족보들을 읽으면서 늘 기억해야 되는 게 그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나와 지금 함께 하시고 나를 이끌시고 우리 교회를 이끌고 가신다. 이것이 보이는 분들은 시험 들지 않습니다. 이것이 느껴지는 분들은 넘어지지 않아요. 이것을 바라보는 분들은 여러분 믿음 가운데 사는 것입니다. 신앙생활도 교회생활도 여러분 신앙생활 교회생활을 잘하는 분도 두 종류, 성품으로 잘하는 분이 있고 믿음으로 잘하는 분이 있다. 모양은 비슷합니다. 모양은 비슷해요. 그러나 나는 내 성품이 원래 충성스럽고 열심히 하는 사람이고 성실하여서 교회 생활도 그렇게 드러나는 분이 계십니다. 반면에 성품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는 분도 계세요. 이거나 저거나 뭐 꽁 잡는 게 매라고 좋으면 좋은 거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뭐 오케이. 그러나 여러분, 더 좋은 게 뭡니까? 진짜가 뭐죠? 속지 말아야 돼요. 성품으로 하는 신앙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는 신앙이라 해야 된다. 그러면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께 우리가 믿음을 고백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정말 중요한 하나님의 성품이 뭐냐면 신실하심이에요. 변함이 없으신 분. 하나님께서 사람처럼 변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동일하시니라. 그 신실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주변에 심지어는 나 자신에게도 휘둘리지 아니하고 우리 주님 바라보고 신앙생활 하는 것이죠. 족보를 볼 때마다 언제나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5절부터 11절은 르우벤 지파의 르우벤 자손의 이야기들입니다.
여러 이들이 나오는데 9절에 보니까 이런 얘기가 있죠. 우리 9절 읽어볼까요? 시작. 엘리압의 아들은 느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이라. 그런데 이 다단과 아비람은 회중 가운데 부름을 받은 자들이니 고라의 무리에 들어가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려 여호와를 반역할 때에 그 250명 중에 사람이 되어서 죽임을 당한 사람이 다단과 아비람, 고라당이었다. 이중적인 의미가 있어요. 백성들 회중 가운데 부름을 받은 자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은 지도자다라는 의미도 있는데, 이스라엘에게 중요한 것은 회중 가운데 부름을 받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듯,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부르듯, 하나님께서 아론을 부르듯, 하나님께서 엘리아살을 부르듯, 이스라엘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는 것인데, 이 다단과 아비람은 특징을 뭐라고 얘기해요? 회중 가운데 부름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중적인 의미가 있죠. 지도자라는 의미도 있으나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인본주의적인 생각 가운데에 고라의 당에 편입하여서 여러분, 모세가 이스라엘의 걸출한 지도자로 이렇게 나아갈 때에 여러분, 배 아픈 사람들이 몇 명 있습니다. 배 아픈 사람들이 있어요. 그 중에 첫 번째가 누구겠어요? 장자지파인, 혈육적으로 장자지파인 르우벤 지파 사람들이에요. 대장이 되려면 장자인 내가 되어야 되지 않냐라고 하는 마음이 그 지파의 문화 가운데 유혹거리로 있겠죠. 그러면 고라의 사건 가운데에 왜 콕 집어서 이 다단과 아비람은 고라당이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이곳에 끼워 넣게 되어지고 이 사람들이 가담되어진 원인도 있는 거예요. 아론의 집안을 보면서 레위 지파가 시험 들고, 모세를 보면서 여러분 르우벤 지파가 시험 들 수 있어요. 우리가 시험 드는 거 비슷해요. 전혀 생뚱맞은 것에 시험 드는 사람은 없어요. 비슷한 거, 유사한 거, 그죠? 그런 사람, 그런 일, 내가 좋아하거나 싫어하는 거, 나와 가까이 있는 거, 그런 것들로 시험 들지 먼 거 보고 시험 드는 분이 어디 있어요?
우리 중에 러시아의 푸틴 때문에 시험 드는 사람은 없어요. 이웃집 친구 때문에 시험 드는 거지. 그죠? 그러니 우리가 연관되어지고 비슷한 보이는 어떤 입장 가운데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시험의 문이 열리지 아니하도록 여러분 우리가 유념하는 것들이 매우 중요하겠다. 르우벤 지파가 1차 계수에 비해서 뭐 옆에도 나와 있는데 2770명 정도가 줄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11절에 역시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셔서 11절에 이런 표현도 있어요. 고라당 있는데 11절 읽어볼까요? 시작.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께서 그래서 고라와 그 일당들을 다 죽였는데 고라의 아들들은 어떻게 하였다? 죽이지 않았다. 이게 왜 있을까요, 여기? 또 역시 마찬가지요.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하나님 신실하시다는 뜻이에요. 12절에 시므온 자손입니다. 시므온 자손의 사람들이 속절로 나와 있습니다. 근데 14절에 보니까 인원이 22,200명이었다라고 해서 무려 37,100명이 줄어요. 63%가 줄립니다. 63%나 줄었어요. 왜 이렇게 줄었을까? 많은 사람이 추측할 수 있는데 좀 전에 있었던 바알브올의 사건에서 시므리라고 하는 사람이 시므온 지파, 자손 지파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들을 미루어 우리가 종합을 해보면 바알브올의 사건은 주로 어느 지파를 통해서 일어난 사건이다? 시므온 지파를 통해서 일어난 사건이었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추론해 볼 수 있고, 그러면 그 염병으로 바알브올 사건의 염병으로 24,000명이 죽을 때에 그 24,000명의 대다수는 어느 지파 사람이었겠다? 시므온 지파 사람이었겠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자연스럽게 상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놓고 시므온 지파가 이렇게 망가지는 것, 그 나중에 보면 유다 지파에 흡수되거든요. 나중에 가나안 땅 가서도 시므온 지파가 왜 이렇게 되어지나 보니까 여러분 창세기에서 야곱이 12아들들을 축복하며 예언할 때에 시므온 지파의 두 개를 얘기를 해요. 너희들은 이스라엘의 총회와 상관이 없고 하나님께서 너희를 이스라엘 가운데 흩으실 것이다. 그렇게 예언을 한단 말이에요. 레위와 시므온이 다말의 사건으로 잔혹한 일을 벌인 것에 대한 그 지적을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이 잔혹하면 그때 본인은 후련할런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잔혹한 사람들을 계속 이어가지 않으신다라는 것들을 여러분 꼭 명심하셔야 돼요. 말과 행동이 잔혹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한 또 성품들이 남아서 늘 시므온은 극단적으로 행동하게 만들고, 극단적으로 행동하던 이 시므온은 죄악에 대해서 그래서 바알브올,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이 염병 들리고 그런 위기 가운데서 있는데 여러분 시므리라고 하는 시므온 지파의 사람은 상관 안 하는 거예요. 무슨 사이코패스처럼 자기의 쾌락과 자기의 욕망만 이루면 되는, 여러분 그럼 다말 사건의 시므온과 좀 유사한 면이 있어요. 어떤 잔혹한 일이 있어도 상관없이 자기의 목적만 이루면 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대표적인 행악자들이거든요. 그러니 이런 류의 사람들을 하나님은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시므온 자손은 그래 점점점 쭈그러들기 시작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합니다. 15절부터는 갓 지파예요. 야곱의 그 축복을 내용을 보면 갓 지파가 받는 은혜가 하나 있어요. 그건 역전의 은혜예요. 맨 처음에 내가 군사들에게 쫓김을 받을 것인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너를 쫓는 군사들을 다시 쫓아갈 것이다, 추격해 갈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역전의 은혜를 갓 자손은 늘 받죠. 그런 갓 자손의 숫자가 있고 한 5,150명 정도가 줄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19절부터는 유다 지파예요. 1차 때도 제일 많은 숫자가 많은 지파였고 이번에도 숫자가 제일 많은데, 많은 중에서도 유다 지파는 또 다른 데는 다 줄었는데, 앞에 세 개는 줄었는데 유다 지파는 또 1,900명이 늘어요. 야곱의 축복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제일 강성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였던 야곱의 그 축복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꼭 기억해야 되는 것, 모든 족보를 볼 때마다 여러분 기억해야 되는 것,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라고 하는 것과 하나님은 신실하신 것에 비해서 우리가 출애굽 1세대에 들어 이름들과 명록들을 봤을 때 그렇게 우리의 기분이 자랑스럽지는 않다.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이들은 멋진 출발해서 용두사미처럼 시시하게 끝나버린 이름들이기도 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이 사람들의 이름을 읽으면서 그렇게 자랑스럽지 않은 것을 기억하면서 또 이건 그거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주신 이름도 있다. 어제 말씀을 드렸나요? 지혜로운 자는 세 가지를 염두에 두고 산다고 전도서 7장에 우리 어제도 읽었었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뭐예요? 좋은 이름이에요. 내 이름이 좋게 되어지게 하십시오. 그 누구에게도 내 이름 석자가 좋은 이름으로 기억되도록 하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일이다. 자랑스럽지 아니한 이름들을 읽을 때에 특히 우리가 가르침을 받아야 되는 것 그거 아닙니까? 누구에게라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내 이름 석자는 참 아름다운, 자랑스러운, 감사할 만한 이름으로 여러분 기억되도록 여러분 하십시오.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렇게 사셔야 되는 겁니다. 우리끼리 나 혼자서 정신승리해서는 하다가선 되는 일이 아니고 누구에게도 그런 이름이 되어질 수 있도록 내 이름을 가꾸어가는 그 일들은 내가 내리는 결정들, 내가 내리는 선택들, 선택이 이어지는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일이다 라고 하는 것들 기억하고, 여러분 전도서가 우리에게 주는 지혜와 같이 그런 지혜 속에서 복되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이스라엘을 보면서 또 우리도 새롭게 하시는 주님을 기대합니다. 영과 육과 삶이 또 믿음이 또한 새로워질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드려지는 일천번제 예물 가운데 함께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 상번제를 드리는 이곳에 하나님의 사람들 가운데 주님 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